예수께서 부활하신 안식 후 첫날 제자들은 두려움에 떨면서 다 같이 모여서 문을 닫고 숨어 있었습니다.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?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유는 신성모독이라는 죄를 덮어 씌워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거예요. 그러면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은 어떨까요? 그들 역시 신성모독의 죄를 덮어 씌워서 해를 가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. 유대인들의 핍박은 안식 후 첫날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서로 모여 있는 거예요. 집단 행동을 해야지 따로따로 떨어져 있으면 언제 누구에 의해서 잡혀갈지 모르니 우리가 모여 있자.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것이죠. 이 두려움에 떠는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두 가지 선물을 주십니다. 첫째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는 선물입니다. 평강의 사전적인 의미는 두려움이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. 즉, 지금 두려움과 걱정에 사로잡혀 있는 제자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바로 평강이다라는 것이죠. 이것을 예수님께서 첫 번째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. 두 번째 선물은 성령 받으라 라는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고 숨을 불어넣으시면서 성령을 선물해 주십니다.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하나님의 호흡을 불어넣어 주시어서 사람을 살아있는 영, 생령으로 만들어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호흡을 불어넣어 주신 것과 같은 재창조의 역사, 즉 성령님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회복이 일어나는 역사를 불어넣어 주신 것입니다. 이것이 그 당시 제자들에게만 필요한 선물이었을까요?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한 선물입니다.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도 평강은 필요하죠. 믿음으로 살다 보면 두렵고 떨리는 일이 많이 찾아옵니다. 그래서 우리에게도 평강이 필요합니다. 성령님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세상을 쫓아 살아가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평강과 성령 충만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필요한 선물입니다. 따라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평강 주십시오. 하나님 성령 충만케 해주십시오. 라고 기도하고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성령 충만으로 이 땅을 이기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